안녕하세요. 오늘은 70의 법칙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70의 법칙은 여러분이 잘 아는 복리의 효과를 계산할 때 쓰는 법칙입니다. 사실 계산기가 있는 요즘 이 계산법이 필요 없을 수 있겠지만 이 계산법을 알고 있으면 암산으로도 쉽게 셈이 가능하니 알아두면 유용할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제 친구 중에 킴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가 번 돈이 100만 원인데 그 돈을 3%의 연이율로 복리를 가정했을 때 200만 원이 되기 위해서 몇 년의 시간이 필요한지 그걸 계산할 수 있게 해주는 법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법칙의 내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3% 곱하기 연이 70이 되게 하는 이 숫자가 200만 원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왜 그런지 증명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흔히 이자율은 R로 표기하게 되고요. 원금의 이자율을 더한 값에 복리는 거듭제곱을 하니까 연수를 시간 t로 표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원금의 2배가 되는 이 R과 t 사이의 관계를 얻어내면 되는 것인데요. T를 지수 밑으로 내리기 위해서 양변에 로그를 씌워주고 이 값이 근사적으로 0.69라는 사실을 안다면 70의 법칙에 가까워졌다는 것을 눈치채실 겁니다. 그럼 이 복잡한 ln1 플러스 r은 어떻게 처리하느냐? 그건 바로 선형근사법을 사용하면 됩니다. 선형근사법이란 이제 ln1 플러스 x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요. 1 플러스 x 얘의 접선을 생각하는 겁니다.
접선이 y는 x입니다. 그래서 x는 0 근처에서, 다시 말해 이 상황에서는 이자율이 0에 가까울 때 ln 1 플러스 r을 r로 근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이 부분을 좀 더 엄밀하게 살펴보면 이제 이 친구를 미분했을 때 얘가 그대로 분모로 내려오고, 0에서의 기울기죠. 그러면 기울기가 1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, 얘의 함수값 또한 x는 0을 대입했을 때 ln1 0이 되므로 이제 0,0을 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0,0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인 y는 x 그래프가 이 커브의 tangent line이 되는 것이고, 그래서 저희는 0 근처에서 ln1 플러스 r을 r로 근사할 수 있기 때문에 위식은 tr의 곱은 0.69, 좀 더 쉽게 0.7에 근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흔히 r을 퍼센트 단위를 쓰기 때문에 양변에 100을 곱해서 생각을 하면 tr은 70, 여기서 r 값은 이제 퍼센트로 표기했을 때 그 숫자 값을 말하게 되는 것이죠. 감사합니다.